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대주산업 차트를 보면은 천오백 원대에서 삼천 원대까지 이제 계단식으로 치고 올라온 데다 이제는 뭐예요? 투자 경고 딱지까지 붙은 그런 종목입니다. 상승 내내 개인이 물량을 끌어안고 지금 이따가 기관이 뭐예요? 위아래 적극적으로 치고 빠지는 그런 구조라 변동성이 더 커질 수 있는 자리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경고구가 어디까지 흔들릴지 우리가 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게 정상적인 눌림으로 보일지 아니면 더 내려갈 수 있는 그런 하락의 이제 조짐이 보이는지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지가 가장 중요한데 그거 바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저희 구독자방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인원들이 있는데 저희가 총 삼백 분까지 받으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빨리 들어오셔서 이런 정보들 받으시고 기술적이라 거시적 분석도 같이 받으시고 추가로 뭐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타점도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 더보기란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링크 눌러서 바로 구독자방 들어오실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저희 구독자방 들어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습니다.